혹시 지하철에서 뇌전증 발작 환자를 보신 적 있으신가요? 당황스러울 수 있지만 침착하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뇌전증 발작은 예고 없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최근 지하철역 계단에서 이십 대 뇌전증 환자를 경찰이 구조한 사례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하철에서 뇌전증 발작이 일어났을 때 시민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환자의 안전을 확보해야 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고 환자 주변의 위험한 물건을 치워주세요. 특히 지하철은 움직이는 열차나 승강장과의 간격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환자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환자를 억지로 움직이지 마세요. 발작 중 환자의 팔다리를 꽉 잡거나 주무르는 것은 해로울 수 있습니다. 셋째, 환자의 머리를 보호해주세요. 환자가 바닥에 쓰러졌을 경우 머리 아래에 부드러운 물건, 가방, 옷 등을 받쳐 머리를 보호합니다. 넷째, 환자의 기도를 확보해주세요. 의식이 없는 경우 환자를 옆으로 눕혀 기도가 막히지 않도록 합니다. 목 주변의 옷을 느슨하게 풀어주고 환자의 타액이 입 밖으로 흘러나오도록 도와주세요. 다섯째, 환자 곁에 머물러 주세요. 발작이 멈추고 완전히 깨어날 때까지 환자 곁에 있어주세요. 발작 시간을 체크하거나 발작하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찍어 의료진에게 전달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발작 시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환자의 입에 아무것도 넣지 마세요. 물, 약, 드링크제 등 어떠한 것도 넣어서는 안 됩니다. 발작은 억지로 잡는다고 멈추지 않습니다. 함부로 심폐소생술을 하지 마세요. 일 분 이상 숨을 쉬지 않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심폐소생술을 하지 않습니다. 필요시 백십구에 신고 후 안내에 따라 실시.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백십구에 신고해야 합니다. 발작이 오 분 이상 지속될 때, 발작이 멈추지 않고 반복될 때, 발작 후 의식이 돌아오지 않거나 평소와 다른 모습을 보일 때, 임산부, 부상자, 환자가 처음 발작을 일으킨 경우, 물속에서 발작이 일어났을 때, 호흡 곤란을 보일 때, 백십구에 신고할 때는 환자의 상태, 발작 지속시간, 증상 등을 최대한 정확하게 설명해야 합니다. 발작 후에는 환자에게 휴식을 제공하고 안심시켜주세요. 환자가 놀라거나 불안해하지 않도록 침착하게 안심시켜줍니다. 특히 어린이는 발작 후 주변 어른들의 긴장을 느끼고 더 놀랄 수 있습니다. 발작이 멈춘 후 환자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차분히 설명해주세요. 뇌전증 환자를 위한 응급약이 있을 수 있으며 이는 의사의 처방에 따라 투여해야 합니다.